난 에릭이야. 3시에 참여했던 팀전에서 우리가 이겼어. 그래서 친구들에게 스페셜한 무대를 보여줄 권한을 받았어. 사실 처음이라 많이 떨리긴 하지만 호응을 많이 해주면 정말 힘내서 할수 있을 것 같아. 스페셜 무대를 보면서 친구들이 꼭 해줘야 할 것이 있어. 카메라 플래시는 끄고 지금 앉아있는 자리에서 사진과 동영상을 아주 많이 찍어줘. 그리고 많이 많이 퍼트려줘. 마지막으로 스페셜 무디가 끝나면 아주 큰 환호와 박수를 보내줘 즐길 준비 됐어? 네. 잘안 들려. 즐길 준비 됐어? 네. 그렇다면 다 같이 박수. 아니야, 박수 소리 너무 작아. 그렇다면 항상 용감한 팀즈, 지금부터 시작할게. 뭔가 어? 이상하긴 하다. 어? 원래대로 돌아왔어. 어? 아, 아 그냥 이건 정전이었네. 어? 어? 아니야 정전이 아니야. 어머머. 뭐, 어. 이게 뭐야? 어, 머리 위에 삼각형이 있어. 오, 어, 움직이니까 삼각형이 따라와. 자. 다들 조착해 내가 설명해 줄게. 이건 빨리 말해. 어. 그러니까 이건 아, 빨리 말해. 나안 해. 아, 어. 알았어. 해 봐. 안 해! 아이, 해봐! 안 해! 해주세요! 안 해! 하지마! 게임이야. 우리가 발 디디고 있는 이 세계가 게임이라고. 여보, 제가 게임을 너무 많이 만드더니 머리가 어떻게 됐나봐! 진짜야! 엄마 아빠 머리 위에 있는 그 삼각형 게임 캐릭터 아이콘이야 어, 본적 있어! 게임에서. 그 캐릭터 누르면 삼각형 막 뜨고 마우스로 클릭하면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그래. 우리가 그 게임 속 캐릭터라고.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그래 아들아 뭐 그렇다고 치자. 그럼 이게 무슨 게임인데? 여기 게임 튜토리얼 볼수 있어. 하나 막아졌어? 이따가 고쳐. 어? 게임 제작사 JD 컴퍼니의 신작 인생 시뮬레이션 게임 킴즈. 거 속에 미지 네가 못나 보기 때 반복되는 일상 속 i <laughs> Make up your story, make up special your movie If you just imagine it, you can we it all Come here, now with me Welcome to Kim's Welcome to another world